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평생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만드는 4가지 방법에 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살면서 상처를 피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감정을 객관화하세요. 자신의 감정을 제3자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을 보듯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진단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감정에 압도되지 않고 한 발짝 물러서서 바라보는 것이죠. 두 번째, 긍정적 사고로 전환하세요. 뇌를 긍정적으로 프로그래밍하는 겁니다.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가치 있다와 같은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반복하세요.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마법과 같습니다. 세 번째, 중요한 것은 내 반응이지 그 사람이 아닙니다. 모든 일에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습니다. 누군가의 무례에 내가 분노로 반응하면 그 사람은 내 감정을 지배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. 하지만 무례함을 무시하고 내 일상을 지킨다면 나는 여전히 내 삶의 주인입니다. 상처받을지 말지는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내 선택에 달렸습니다. 단단한 마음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익히고 다듬어야 생깁니다. 마지막으로 내면의 소리에 집중하세요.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추구하세요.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리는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. 그 소리가 당신을 가장 행복한 길로 안내할 것입니다. 이 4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멘탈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기억하세요. 당신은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강한 사람입니다. 오늘부터 이 4가지 방법을 실천하여 평생 상처받을 일 없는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세요.